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덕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 도안동 갑천 사블럭과 연립주택부지 가운데 위치한 대지 약 이백삼십팔 평의 토지 매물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매매도 가능하고 임대로도 가능한 매물이기 때문에 대형 상가 임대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도 자세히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현재 해당 지역은 갑천 호수공원을 중심으로 분양 예정인 아파트 단지와 연립주택 부지로 조성된 곳 사이에 위치해 있는 근린생활시설 용지인데요. 갑천 일, 이, 삼 블럭은 모두 청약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이며 이제 이곳 갑천 사 블럭과 연립주택 부지만 남은 상태입니다. 아직 정확히 언제인지 정확한 일정은 나오지 않은 상태고요. 자, 그럼 해당 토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당 지역은 근린생활시설 용지 여덟 필지와 주차장 한 필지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 현재 한 필지는 베이커리 카페 건물이 올라와 있고요. 주차장 부지는 유료 주차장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외 나머지는 현재 아직 개발되지 않은 상태고요. 해당 토지는 북방향 삼 차선 도로와 측면 이 차선 도로를 접한 코너각지에 위치해 있는 토지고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와 용적률 이백 퍼센트, 최고 높이 사 층이 건축 적용을 받는 토지입니다. 그러므로 일조권 사선 제한을 적용받는데요. 완벽한 전국 방향은 아니지만 최고 높이 사 층임을 고려할 때 거의 용적률을 꽉 채워 일조권 사선 제한을 받지 않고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아래쪽에 조성되어 있는 연립주택 부지입니다. 타운하우스 같은 고급 빌라촌으로 형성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확실하지 않고요. 오 층까지 건축할 수 있는 연립주택 부지입니다. 반대편은 갑천 사 블럭 아파트 예정지인데요. 도안 호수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부지고요. 현재 초등학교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언제 분양할지는 미정이고요. 해당 토지와 붙어있는 토지 중 한 필지는 현재 유명한 베이커리 카페가 운영 중이고요. 바로 옆 주차장 부지는 유료 주차장으로 운영 중에 있으며 아래쪽에는 작은 공원과 천변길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해당 토지의 매수 조건, 임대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팔 평이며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 최고 높이 사 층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모두 근린생활 용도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매매 가격은 삼십구억 이천만 원이며 평당 가격은 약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에 매물조차 없기 때문에 거래 사례를 비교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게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느낌은 안 드시겠지만 향후 입지나 위치 등을 고려하고 현재 매물의 희소성을 봤을 때 꽤 메리트 있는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입찰 받아 처음 매매되는 물건이고요. 미래 가치 또한 풍부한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당 토지는 매매로도 매수가 가능하고요. 현재 임대로도 가능합니다. 임대를 원할 시 매도자가 건축을 해주는 조건이고요. 서로 협의하에 최대한 임대하시려는 분의 의견을 반영하여 건축하여 임대할 예정입니다. 임대 시 보증금은 이억이며 임대료는 월 천만 원입니다. 약간의 보증금 조절을 통해 월세와 보증금을 조금은 조정할 수 있고요. 임대 시에는 매도자가 건축을 해주는 조건입니다. 현재 바로 옆 토지는 꽤 이름 있는 베이커리 카페가 운영 중이고요. 접근성이 좋은 곳이며 바로 옆 주차장이 위치해 있어 굉장히 조건이 좋은 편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매매 가격은 평당 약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삼십구억 이천만 원이고요. 임대 시에는 보증금 이억, 월 천만 원으로 임대가 가능합니다. 두 가지 중 원하는 조건에 따라 계약이 가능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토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굳이 흠을 잡자면 지금이 좋은 매수 타이밍인 건지 아닌 건지 이런 의문이 들 거라 생각됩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어찌됐든 주변에 나온 매물들은 없으며 참고로 매도자도 현재 매도보단 임대를 더 원하는 상황입니다. 뭐가 됐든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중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마지막 휴가철 잘 보내시고요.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